자, 확률 변수 x가 다음 이항 분포를 따를 때 x의 평균과 분산과 표준 편차를 구해봐라 라는 거예요. 괄호 1번 또 구해보고, 아이고, 자, 다시 써야 되겠네. 괄호 2번 또 구해봐라 라는 거죠. 평균은 NP, 100 곱하기 2분의 1, 분산은 NPQ. 그래서 얘가 50, 얘는 25, 그럼 얘는 25에 루트 씌운 거니까 5가 되겠습니다. 평균은 NP, 분산은 NPQ. 그래서 평균이 600, 분산은 600에다가 약분하시면은 400. 그럼 표준 편차는 400의 루트. 그래서 20이 되는 거 확인해 주시면 되겠습니다.